Hello，大家好，我是范嘉伦。여러분 안녕하세요。今天我要带来的表演是唱歌，我要唱《宫》的主题曲《당신은 나는 바보입니다》。 그러지 말아요. 다시 생각해봐요. 우리 어떻게 여기까지 힘들게 왔는데 다시 생각해봐요. 후회하실 거예요. 내가 정말 잘못했어요. 정말 미안해요. 그땐 얘기하지 못했죠. 너무 어리석었죠. 이제 와서 이렇게 때우면 나 용서 빌어요. 당신은 나는 바보입니다. 자존심 때문에 미친 듯한 그리움에 망가지고 있죠. 당신은 나는 바보입니다. 아직 사랑하기에 하루 종일 펑펑 웃고만 미쳐. 그래도 나도 모두 바보처럼 그대 없이 난 할 수가 또 살살 수 없어요. 뭐를 잘해도 술을 마셔도 눈물만 흐르죠. 당신은 나는 바보입니다. 자존심 때문에 미친 듯한 그리움에 망가지고 있죠. 당신은 나는 바보입니다. 아직 사랑하기에 하루 종일 펑펑 울고만 미쳐. 그대도 나도 모두 바보처럼 이제 더 이상 그만 가지지 마요. 감사합니다.